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2004학년도 10월 학평 나형 16번이고요. 문제를 좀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5개의 정사각형 중에 한 개에서 두더지 인형이 튀어나왔고 나왔다 들어가고, 자, 다시 한 정사각형에서 두더지 인형이 튀어나왔다 들어가기를 반복하는 오락 기계가 있어요. 자, 매번 각 정사각형에서 두더지 인형이 나올 가능성은 전부 다 같다. 일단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각각에서 튀어나올 확률은 전부 다 5분의 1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오락 기계의 두더지 인형이 두 번 튀어나왔다가 들어갈 때 두더지 인형이 나온 두 정사각형이 서로 뭐라고요? 이웃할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단 한 변만 공유하는 두 정사각형을 이웃하는 정사각형이라고 하자. 이렇게 나왔네요. 됐나요? 자, 무슨 얘기입니까? 일단은 요 그림을 여기다 그려보면은 이런 얘기죠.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 5개가 있는데 결국 뭐라고요? 아, 두 번 튀었다가 들어갔을 때 그것이 서로 이웃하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어떤 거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거면 되죠. 요런 거면 되겠네요. 요런 거. 됐나요? 어떤 건 안 돼요? 아, 이런 거는 안 되겠다라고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이런 확률을 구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뭐야? 한 번 하고 또 두 번 하는 거죠. 그러면 앞사건과 뒷사건은 독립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배반인 사건들이, 즉 케이스들만 잘 나눠줘서 구하면 돼요. 자, 어떻게 할까요? 그럼 첫 번째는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어디를 먼저 한번 튀어나왔다 갈까요? 여기 어때요? 여기를 한번 나왔다 가는 거예요. 됐어요? 여기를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나온 상태에서는 보이시나요? 여기가 나오면 결국에는 나머지 아무데나 나와도 결국엔 서로 이웃하겠죠. 됐죠? 그러니까 아, 이런 케이스가 있네요. 또 그러면 어떤 케이스가 바로 나눠지는 게 보여요? 그렇죠. 이번에는 여기가 아니라 그럼 만약에 다른 데가 되면, 즉 어디? 만약에 여기가 돼요. 됐나요? 그럼 여기가 되려면 여기밖에 없어요. 중요한 건 여기가 된다는 것은 여기가 된다, 여기가 된다, 여기가 된다. 즉 첫 번째 나오는 것을 가운데로 되는 거 케이스와 그리고 사이드 쪽이 된다는 케이스 두 가지로 딱 나눕니다. 두 개는 겹치지가 않거든요. 배반인 거예요. 자, 그럼 갑니다. 자, 첫 번째 어디가 나올 확률? 가운데가 나올 확률. 당연히 첫 번째 가운데가 나올 확률 얼마예요? 5분의 1이 되겠죠. 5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아무 데나 나와도 상관이 없죠. 그러면 이웃하니까 얼마예요? 5분의 4가 됩니다. 5분의 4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케이스로 나왔다고요? 아, 어디에? 여기에. 여기나 여기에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나올 확률은 원래는 5분의 1인데 그런 케이스는 이게 전부 다 같은 케이스라고 인식하세요. 따라서 그것이 4개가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무조건 어디만 칠해야지 이가 이웃해요. 가운데를 또 칠해야겠죠? 맞나요? 자, 그래서 얼마예요? 5분의 1이 됩니다.
됐나요? 서로 배반이고 잘 구했고 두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25분의 4와 여기도 25분의 4가 되니까 결국엔 두 개를 더하게 되면 25분의 딱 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25분의 8입니다.